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무인열차 운전 도입이 목전이지만 여전히 안전문제 등에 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다고 보도했는데요. 인천교통공사는 오는 삼월 일일부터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유티오 시범 운영을 시작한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후진국형 건설 현장 참사를 유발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에 대한 징계 절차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연수구 송도국제도시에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신축 사 공장 건설 노동자들이 열악한 근무 환경과 현장의 안전불감증 문제를 지적하며 사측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 청라국제도시에 조성할 영상문화 콘텐츠 제작단지에 대한 사업자 공모 절차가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지난해 유월 발생한 광주 동구 학동 재개발 철거 현장 붕괴 참사와 관련해 광주 동구청이 원청사인 에이치디씨 현산에 대해 팔 개월의 영업정지 처분을 내려줄 것을 등록 관청인 서울시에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학동 참사로 최고 처벌인 팔 개월의 영업정지가 내려지고 화정 아이파크 외벽 붕괴 사고로 일 년의 영업정지를 받게 될 경우 에이치디씨 현산은 일 년 팔 개월 동안 신규 사업 수주가 중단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 지역에서 에이치디씨 현산과 관련한 국책사업과 인천경제자유구역 관련 사업 진행에 장기간 차질이 예상된다고 전했는데요. 에이치디씨 현산은 청라국제도시에 팔백 병상 규모의 대학병원급 종합병원을 조성하는 청라의료복합타운 개발 사업에 컨소시엄사로 참여 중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경제청은 지난해 십이월 청라국제도시 오 다시 사 블록 일대 십팔만 팔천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조성할 청라 영상문화 콘텐츠 제작단지에 대한 사업자 공모 방향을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보냈다고 전했는데요. 인천경제청은 이 부지에 영화 드라마 촬영 스튜디오와 미디어센터, 업무시설, 세계문화거리 등을 조성할 계획이며 이는 K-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두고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진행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엘에이치가 이 부지에 대한 가격을 정하지 않고 있는 상태로 부지 가격을 정하는 기간이 더 연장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사업자 공모 절차는 더 늦어지게 된다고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